이 정도만큼만 한번 잘라주시고 나서 여기 나사, 핀라의 나사 두 개만 잘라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신 거 아니야?
부러졌다. 여기 제가 지난번에 작업을 하다가 여기 이 부분을 부러뜨려 먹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여기 이 부분 있죠? 여기 이렇게 여기 이 부분하고 여기 이 부분 두 개로 카메라 보시면 위쪽과 아래쪽에 저 가운데랑 딱 맞아 떨어지게 만들어져 있는 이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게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도 부술 겁니다. 여기도 부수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먼저 체결을 해준 뒤에 가운데 중앙을 맞추고 글루건으로 붙여버릴 예정입니다. 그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럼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깔끔하게 부서졌습니다. 우선 카메라에 단단하게 체결해 주십니다. 체결해줘야 나중에 글루건으로 붙여도 문제가 없이 잘 붙어 있겠죠. 이제 가운데를 아까 말씀드린 가이드를 따라서 가운데를 맞춰 주십니다. 이렇게 하면 딱 가운데가 딱 들어맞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를 맞춰 주시고, 글루건이 없으니 글루 스틱으로 빠르게 녹여서 여기 탁탁 하고 딱 붙여가지고 그 주변을 이렇게 조금 붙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앙을 잘 맞춰서 또 붙여줍니다. 이제 주변부에 글루 스틱으로 고정을 시켜주겠습니다. Let's go! 위에 테이핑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단부 조립만 해주면 그릴 교체는 완료! 분리해두었던 이런 핀들도 이렇게 꽂아주시면 조립 완료! 네, 이제 그릴 조립은 완료가 됐기 때문에 범퍼 조립을 하겠습니다. 반대쪽 조립하다가 하나 팁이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소리를 켰고요. 여기 보시면 이거랑 여기 들어가야 되고 이게 여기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요거를 장착하기 전에 요거 두 개를 먼저 장착을 해주셔야 조립이 완료될 것 같습니다. 그냥 양쪽을 모두 한 번에 갖다 꽂으셔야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면 그릴 조립은 간단하게 완료됩니다. 그러면 단차 없이 이렇게 조립이 완료가 됩니다. 네, 이렇게까지 하시고 마무리로 이 핀과 이 볼트를 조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립 완료. 네, 이로써 모든 작업을 완료했고요. 서라운드 뷰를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만약 surround view가 방금처럼 이상 현상이 있다면 놀라지 말고 범퍼를 다시 한번 뜯어보시면 저기 있는 저 커넥터가 체결이 안 된 것인 게 분명하니까 그냥 열어서 커넥터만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다시 커넥터까지 체결하고 왔고요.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후진 기어를 넣고 후진상으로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왜곡이 조금 있긴 해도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일단 후진상으로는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전면부도 전혀 이상 없이 작동이 잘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성공적인 작업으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